바다 물결 위에 별빛이 반짝. 채비 던져 기다리니 마음이 콩닥. 먹물 쏘며 다가오는 갑오징어야. 내 손에 딱 걸려든 너 참 잘 왔다. 어, 갑오징어야, 춤을 출렁이는 파도 따라 흔들흔들.
저기도 새우네.
어, 갑오징어야, 찰떡궁합이야. 오늘 밤도 너와 함께 히트다.
좋아, 이 새우.
쭈꾸미보다 살이 통통 부드럽고 문어보다 쫄깃쫄깃 고소한 맛. 가을바다 보물 같은 갑오징어야. 넌 낚는 맛도 먹는 맛도 최고구나. 어, 갑오징어야.
나이스 새우. 기다려봐. <laughs> 왜 전화하고 그래?
흔들흔들. 어, 갑오징어야, 찰떡궁합이야.
기다려, 기다려. 사진 찍을 거야.
히트다 히트.
어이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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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
갑오징어야, 널 만나면 신나지. 낚시 인생 오늘도 대박이야.
우와, 씨, 왕갑이 왕갑. 카메라는 항상 준비돼 있다. <laughs> 많이 가벼운데. 어, 갑이다. 그래. <laughs> 조금이라 장난 아니야. 새우. 하나, 둘, 셋. 짜자자자자. 자, 둘이 같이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. 새우에 환장 간다, 오늘. 새우에 꿀 빨았다, 오늘. 와. 우와. 여기는 앞에 걸렸고.
이거 놓을까?
오. 이야, 딱 새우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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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
전부 다 지금 새우에서만 다 물고 있다.
바다 위에 반짝이는 햇살 속에 축축 줄을 당겨보자 oh yeah. 검은 먹물 팍팍 터지며 춤추는 갑오징어 나와요.
큰일 났다. 이제 새우 없는 날 고기 못 잡았다.
신나는 파티. 먹물 팍팍팍팍 쏟아대며 리듬 따라 흔들어봐 갑오징어. 오늘은 바다 위 먹물 파티야. 모두 모여 춤춰봐 oh yeah oh yeah. 바람 따라 흔들흔들 배가 출렁 낚싯대가 꾹꾹 손맛이 잘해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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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<laughs> 도망, 도망, 도망.
먹물 분수와 깜짝 쇼야. 바다 위에 웃음꽃이 활짝 피네.
오, 칼대.
먹물 팍팍팍팍 쏟아대며 리듬 따라 흔들어봐 갑오징어.
애기를 딱 잡으시면 돼.
오늘은 바다 위 먹물 파티야.
이야.
모두 모여 춤춰봐 oh yeah.